자, 사건의 독립과 종속에 대한 내용인데, 일단 독립, 어, 일단 독립, 독립, 사건의 도, 독립이라는 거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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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영향을 안 받는 거. 두 사건이 영향 안 받는 거.
응. 그치. 피에이랑 피에이 바 B랑 같을 때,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 여기서부터.
왜요?
그러니까 피에이라는 거는 사건 A가 일어날 확률이지, 그냥.
예.
피에이 바 B는 뭐야?
A가 일어났을 때.
B가 일어났을 때 A가 일어날 확률이잖아, 그지? 근데 이 둘이 같다라는 거는 B가 일어난 게 A한테 영향을 주지 않았다는 얘기잖아.
네.
그냥 A가 일어날 확률이랑 똑같으니까. 그래서 여기서 시작을 한다고 생각하면 되는데, 여기서 조건부 확률을 이제 저 공식대로 이제 써보면 피비분의 뭐야?
피에이비
어, 피에이교비라고 표현이 가능하지.
피에이비.
그래서 양변에 피비를 곱하면 피에이 곱하기 피비가 뭐야?
피에이교.
그치. 얘가 피에이교비일 때, 그러니까 이거 만족할 때 우리가 이제 이 사건 에이비는 뭐라 그래? 두 사건, 두 사건 에이비는 서로, 그지?
독립이다.
서로 독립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지. 이렇게. 됐어?
네.
음. 그리고 이제 이거를 만족하지 않는 두 사건을 뭐라고 하는 거야?
배반.
종속이라고 하는 거지. 맞지? 미친놈아? 아이씨, 배반은 교집합이 그거, 그 공집합인 거잖아.
공집합. 네.
어. 에이비는 서로 종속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됐어? 어. 그래서 만족하면 독립이고 만족하지 않으면 종속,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는데, 근데 너네가 요거, 요거, 요거랑 요거를 그냥 그 단순히 그냥 영향을 주지 않는다라고 해서 보통 이제 그 겹치는 게 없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거든. 간단하게 너무 생각을 해서. 예를 들어서 내가 주사위를 한번 던졌을 때, 주사위를 한번 던지, 던졌을 때 사건 A를 내가 짝수의 눈이 나오는 사건이라고 하면 이, 사, 육이라고 쓸 수 있잖아. 그리고 사건 B를 소수의 눈이 나오는 저, 저 사건이라고 하면 이하고 삼하고 오라고 이렇게 쓸 수 있지. 맞냐? 어. 그리고 사건 C를 하나 더 만들어 보면, C를 내가 어, 홀수 말고 음, 뭐라고 하지?
홀수.
어, 홀수 말고 이렇게 해볼게. 어, 이의 약수가 나오는 사건이라고 해볼게. 그럼 일, 이겠지, 일, 이.
네.
맞지? 이렇게 나올 텐데, 그러면 여기서 어허허, 여기 어 여기서 여기서 에이비씨에서 독립인 거를 찾으래. 에이비씨 세 사건 중에 독립인 걸 찾으시오 이렇게 나왔어. 그러면 보통 너네가 이제 그냥 간단하게 생각해서 교집합이 없어야 이제 영향을 주지 않으니까 뭐 그게 독립이다라고 이제 생각을 많이 하는데, 근데 그렇게 따질 수는 없고 어 이 고, 이 식에다 대입을 해서 우리가 확인을 해봐야 돼. 요게 성립하면 독립이고 아니면 종속이라고 했잖아. 그래서 요거를 확인을 한번 해봐야 돼. 일단 피에이는 얼마야? 계산해보면 피에이는 이분의 일이지.
이분의 일.
피비는 얼마야? 이분의 일이잖아. 피씨는 얼마지?
삼분의
삼분의 일이지. 피에이교 비는 얼마야?
육분의 일.
A교 B는 육분의 일이냐?
네.
어, 그 다음 피비교 C는
육분의 일.
육분의 일이지.
일.
그 다음 피씨교 A는 어, 육분의 일이잖아.
육분의 일.
이렇게 나오지. 맞아? 그럼 하나씩 해봐. 피에이 곱하기 피비가 피에이교 B가 돼?
아니.
안 되지. 그럼 에이비는 뭐란 얘기야? 얘는 종속이란 얘기야.
독립이다.
종속. 요거 만족 안 하니까.
네.
그래서 그리고 피비랑 피씨 곱한 게 얼마야?
육분의 일.
육분의 일이지. 그럼 피비교 C랑 어때? 똑같아?
네.
같잖아. 그럼 비씨는 뭐란 얘기야?
독립이다.
독립이란 얘기야. 그 다음에 C랑 A는 곱하면은 C교 A 나오나?
네.
나오잖아. 그럼 씨에이는 뭐야? 서로 독립이다.
독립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지. 그래서 이런 식으로 확인을 해봐야 돼, 너네가. 그러니까 확률을 계산해서 저 식에 대입해서 성립하면 독립이고 아니면 종속이다라고 해서 이렇게 확인을 해야 돼. 그러니까 단순히 교집합이 있고 없고를 가지고 독립 종속을 따질 수는 없다고.
음.
이해하냐? 이해하지?
네.
어. 그래서 어, 이런 식으로 직접 이, 이, 이런 문제가 나왔을 때는 너네가 이걸 다 하나씩 계산한 다음에 확인을 해봐야 돼. 이런 문제도 좀 자주 나오는 편이긴 하거든. 뭐 다음 중 독립인 걸 찾으시오, 종속인 걸 찾으시오 이렇게 나, 많이 나오긴 하는데, 그럴 때마다 이렇게 하나씩 구해서 확인을 다 한번 해봐야 돼. 이해하지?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확인을 해주면 되겠고, 그 다음에 여기서 또 잘 나오는 문제들이 또 어떤 게 있냐면, 이렇게 명제에 대한 내용이 있거든. 명제. 명제에 대한 내용이 뭐냐면, 어, 음, 예를 들어서 이런 거야. 에이비가, 에이비가 배반이면, 에이비가 배반이면 에이비는 독립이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 명제가 참이냐 거짓이냐 이런 걸 따지는 문제가 좀 나오는 편인데, 어, 에이비가 배반이면 에이비가 독립이다는 참일까 거짓일까?
거짓.
왜? 왜 거짓이지?
A 교 B는 공집합인데.
어, A 교비는. 그지? 그러니까 배반이면 피에이 교비는 영이란 얘기잖아. 공집합의 확률이니까. 맞아? 그러니까 이거면은 독립이 성립하냐를 물어봤으니까 피에이 곱하기 피비가 피에이 교비랑 같다. 이게 성립하냐 지금 이걸 물어보는 거잖아. 이게 성립할 때. 맞아? 근데 이, 이게 지금 이 성립을 안 하긴 하는데 거짓이야. 거짓인데 거짓인 이유가 뭐냐면 <clears throat> 이게 처음에 독립의 시작이 여기서 시작을 했잖아. 여기서부터 출발을 했단 말이야. 맞지? 그러니까 조건부 확률이 들어가는 곳에서부터 출발했잖아. 근데 너네 조건부 확률을 쓴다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피에이, 어, 그지?
양수
피에이랑 피비가 둘 다 뭐여야 돼? 어, 영보다 큰 상태에서 쓰는 게 조건부 확률이야, 무조건.
영보다 크다.
이해하냐? 그러니까 조건부 확률을 쓴다라는 것 자체는 이제 무조건 이제 양수일 때 쓴다라는 얘기거든. 그러니까 일단은 원래 우리 확률이 이제 범위가 영 이상이잖아. 근데 영이 될 수 없다라고 생각하면 돼. 왜냐면 여기서 일단 분모, 피비 같은 경우 분모에 있으니까 당연히 얘는 영이 될 수 없지.
네.
그리고 만약에 피에이가 영이라면 이게 그냥 이 결과 자체가 그냥 영이잖아. 그러니까 조건부 확률을 사용하는 의미가 없지. 그래서 조건부 확률을 쓴다라는 것 자체는 다 양수일 때 사용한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거든. 그러면 다 양수라고 했으니까 이거랑 이것도 양수, 이게 이 두 놈이 지금 양수란 얘기잖아. 그러면 이게 성립하려면 얘도 뭐여야 돼? 양수가 돼야 되는 거 아니야? 양수 곱하기 양수는 양수잖아. 그지 않아?
네.
어. 그러니까 얘가 영이라고 했는데 이게 지금 성립할 수가 있나? 말이 안 되지. 얘가 영이란 얘기잖아. 근데 이게 성립하려면 얘가 양수가 돼야 되잖아, 기본적으로. 그지? 그러니까 이 명제는 틀렸다고 생각하면 돼. 거짓이야. 이해하냐?
네.
어. 그 다음에 거꾸로 에이비가 독립이면 A, 에이비가 배반이다. 이거는 이쪽으로 가는 걸 일단 거짓. 이쪽으로 거꾸로 가는 거는 에이비가 독립이면 에이비가 배반이다. 이건 어때?
맞아요.
맞아?
아니요.
에이비가 독립이라는 얘기는 이 식이 성립할 때 얘가 영이냐를 물어보는 거잖아.
네.
그럼 이건 맞아 틀려?
틀려요.
당연히 틀리지. 이게 성립한다는 건 얘가 무조건 양수란 얘기 아니야?
네.
양수인데 얘가 영이래 갑자기. 말이 안 되잖아.
네.
그지? 그러니까 이것도 틀렸다고 생각하면 돼. 이해하냐? 그러니까 배반하고 독립이 같이 들어가는 거는 명제가 다 이제 거짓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지. 이해하냐?
네.
어. 근데 이런 식으로 배반 독립만 너네가 이제 이 단어만 외워서 그냥 이제 문제를 풀 때 가끔 진짜 이렇게 이, 이거 이렇게 와서 이제 틀리는 경우도 있는데 이런 이런 애들이 있어. 에이비가 배반이면, 그러니까 이런 문제가 나온 적이 있거든. 에이비가 배반이면 에이비가 독립이 아니다. 이렇게 나온 적이 있어. 근데 애들이 배반하고 독립이라는 게 있다고 해서 그냥 이걸 무조건 거짓으로 해버렸어. 그럼 이거는 틀리는 거지 당연히. 그지? 에이비가 배반이면 에이비가 독립이 아니다는 참이잖아.
네.
그치?
네.
이해하죠 말이지?
네.
어. 그러니까 너무 이것만 외우지 말라고. 뭐, 뭐 말인지 이해하고 하고 있지?
네.
어. 그 다음에 이번에는 에이비가 배반이면 에이비가 종속이래. 이거는 어때? 참이야 거짓이야?
이렇게 나왔어. 어. 그러니까 이게 만족하면 이번에는 요게 같지 않다라는 거잖아. 참이지.
네.
같지 않은 거 맞잖아. 왜냐면 얘는 무조건 양수인데 얘가 영이잖아 지금.
네.
그러면 얘랑 얘랑 같지 않은 게 맞잖아. 그러니까 이건 참이겠지. 맞아? 이해하냐?
네.
그지? 응. 그 다음 거꾸로 종속이면 배반이래. 응.
참. 참.
종속이면, 그러니까 얘랑 얘랑 같지 않으면 얘가 영이래.
천만.
그러니까 얘랑 얘랑 같지 않으면 얘가 영이다. 이렇게 물어보는, 물어보는 거잖아.
않으면 영이다.
응. 그러니까 이놈과 이놈이 같지 않으면 얘가 영이다. 얘가 영이다.
아, 그건 아닌 것 같아요.
그건 아니잖아.
네.
같지 않다고 해서 무조건 얘가 영일 필요는 없잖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이분의 일이 삼분의 일과 같지 않다 이렇게 나올 수도 있으니까 꼭 영이라는 법은 없잖아.
네.
그지? 그러니까 이거는 거짓이지.
음.
이해하냐? 그래서 이 명제는 좀 잘 나오는 명제라서 좀 외워줘야 되는데 이거를 이, 이 상태로 외워, 외우면 조금 이제 힘드니까 요걸 이제 그림을 그려서 이제 우리가 외울 건데, 일단 두 A, B, 두 사건 A, B의 관계는 독립하고 이제 종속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뉜다고 생각하면 돼. 무조건 딱 두 가지로 이렇게 나뉘는데, 여기서 배반이라는 거는 이제 이쪽 안에 들어가는 거라고 생각하면 되지. 이렇게 종속에 포함되는 거라고 생각하면 돼. 그러면 이제 배반이면 종속이다 참이잖아.
네.
근데 종속이라고 해서 배반이야? 아니잖아. 이런 애들 때문에. 맞지? 그래서 이 그림을 이해를 하고 있으면 돼. 됐냐? 그리고 독립하고 배반은 관련이 없잖아. 그지? 어. 그래서 요 그림을 잘 기억하고 있으면 된다. 이해하냐?
네.
그치? 음. 자, 그리고 어, 그리고 자, 요것도 마찬가지. 요것도 좀 외워야 돼. 중요한 거야, 이거. 어, 자, 에이비가 독립이라고 했을 때 에이비가 독립이면 A 여 B, A 여 B가 독립이다. 자, 이 명제는 참일까?
참.
참이야, 참. 이건 참이야. 그러면 에이비가 독립이라고 했을 때 A, B 여가 독립이다. 이거는 이것도 참이야. 그리고 A 여 B 여가 독립이다.
참.
이것도 참이지. 기억하지, 그지? 어. 그러니까 꼭 여기서 시작할 필요는 없지. 그냥 요, 요거 지금 요거랑 요거랑 요거, 요거, 요거 네 개 중에 어느 하나가 만족하면 나머지도 그냥 싹 다 만족하는 거라고 생각하면 돼. 요 사건을 어디다 붙이든 다 참이라고 생각하면 돼. 다 독립이야. 이거는 그냥 증명 과정이 있긴 한데 사실 증명 과정이 그렇게 뭐 어려운 건 아니라서 그 그리고 뭐 그렇게 아이씨, 하나 해줄게. 자, 에이비가 독립일 때, 그러니까 에이비가 독립이라는 거는 피에이 곱하기 피비가 피에이 겹이랑 같다는 얘기잖아. 맞지? 이게 성립하면 요 세 개 중에 뭐 해볼까?
아무거나 두 번째 거 이거 해볼게. 그러면 피에이 곱하기 피비여가 피에이교 B여랑 똑같냐를 물어보는 거지. 이게 성립할 때 이게 성립하냐를 물어보는 거잖아. 맞지? 그래서 이거를 좀 변형을 좀 해볼 건데, 피에이교 B여라는 거는 우리가 뭐라고 표현할 수 있냐면, 얘를 내가 피에이에서 피에이교 B를 뺐다라고 써도 되지.
네.
맞아? 그, 그 집합 벤 다이어그램에서 이제 A 쪽 부분만 얘기하는 거잖아.
네.
그지? 어. 그럼 여기서 피에이교 B는 뭐랑 같아?
피에이 곱하기
앞에서 피에이 곱하기 피비랑 같다고 했지? 독립이라 했으니까. 맞아?
네.
어. 그럼 요거 피에이로 묶어줄 수 있잖아. 공통인수니까. 그럼 묶어주면 그렇지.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피비인데 우리 일 마이너스 피비가 뭐야?
P요.
피비여잖아. 그지?
P요.
그러니까 피비, 피비여로 이렇게 바꿀 수 있지. 그러니까 얘랑 어때?
다요.
같잖아. 그지? 그러니까 성립한다는 얘기야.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증명을 다 하면 요게 다 성립한다고 생각하면 돼. 이해하지?
네.
어. 그래서 이거를, 이것도 이제 같이 마찬가지로 명제에서도 나오고, 얘 같은 경우는 명제뿐만 아니라 그 너네가 계산하는 식에서도 많이 나오는 편이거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거가 좀 나오는 편이야. P A bar B 여 플러스 뭐 P A 여 바 뭐 B 어 P 요거 뭐 그냥 뭐 예를 들어서 아, 뭐 이걸 계산하시오 뭐 이런 식으로 나왔어. 예를 들어서.
네.
그리고 A, B가 뭐래? A, B가 독립이야.
독립이다.
이렇게 나왔어.
그러면 네.
오케이? 그지? 이렇게 나왔어. 너 그 그만 만져. 그, 그 자꾸 왜 만지고 지랄이야? 사귀어 니네들이?
아니요.
게이야?
아니요. 아니에요.
진짜. 오씨. 아, 토할 것 같아 나 지금.
근데 잘 어울려.
아, 자꾸 막 쓰다듬고 막 이렇게 만지고 막 그래. 미쳤나봐. 어씨. 안 되겠다. 다, 다, 다 얘기하고 다녀야겠다. <laughs> 자 봐. 에이비가 독립이라고 했어. 에이비가 독립. 그러면은 이제 어 A, B여도 뭐라고? 독립이라고. 그 다음 A여 B도 마찬가지? 독립이라고. 싹 다 독립이라고. 그러면 너네 아까 우리 독립의 처음 시작이 피에이랑 피비 바 A랑 아이고 A bar B랑 같을 때를 독립이라고 했잖아. 처음 시작이.
네.
맞아? 이거만 이걸 잘 보면, 그러니까 에이비가 독립이면 얘를 이렇게 바꿀 수 있는 거야. 같으니까. 그러니까 뒤에 조건 그냥 영향 안 받으니까 이거 버리고 그냥 피에이랑 똑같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고. 맞아? 그러면 지금 A, B여도 독립이라며. 이게 독립이니까. 그럼 뒤에 거 그냥 버리고 뭐라고 쓰면 돼?
P.
피에이라고 쓰면 돼. 그다음 마찬가지 얘도 독립이니까 이거 뒤에 거 버리고 뭐라고 쓰면 돼? 피에이여라고 그냥 써버리면 된다고. 그럼 이거 둘이 더하면 얼만데?
일.
일이잖아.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훨씬 파, 빨리 풀 수 있다고. 그러니까 이걸 만약에 이걸 사용, 사용하지 않는다고 하면 이걸 다 조건부 확률로 바꿔야 된단 말이야. 피비여분의 피에이교 B여로 바꾼 다음에 아, 에이비가 독립이니까 얘도 독립이겠지? 그래서 얘도 이제 피비여분의 피에이 곱하기 피비여 이렇게 바꾸고 이거 약분해서 이렇게 쓴다. 이렇게 쓰잖아. 아, 훨씬 빠르잖아 지금 여기가.
이해하지? 그리고 만약에 이것도 만약에 안 해온다고 치면 여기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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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독립이라는 걸 이용해서 얘 변형해갖고 또 이제 그걸 아까 그 증명 과정을 다 해갖고 아 이렇게 나오는구나 하고 피에이, 피에이가 나온다 이런 걸 다 써야 되잖아. 그지? 그러니까 요걸 외우고 이렇게 써먹어야 된다는 얘기야. 이렇게 이제 그 저 저 뭐라 해야 돼 이거 이런 식을 풀 때. 알았지? 어. 그러니까 요것도 되게 잘 나오는 유형이니까 요거 외워야 돼. 알았지?
네.
그지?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에이비 독립 종속은 요거 정도로 이제 외워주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음, 어, 그 다음에 독립 시행에 대해서 좀 얘기해 볼게요. 독립 시행. 자, 이게 이제 마지막인데, 자, 독립 시행이라는 거는 일단 기본적으로 그 두 가지 키워드가 좀 있어야 돼. 일단 반복이라는 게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독립이라는 게 있어야 돼. 그리고 너네 오해하면 안 되는 게 독립 시행하고 독립 종속 이거는 다른 거야. 맞지? 독립 종속은 어떤 한, 한 시행에 대해서, 어떤 하나의 시행에 대해서 여러 가지 사건들이 나오잖아. A, B, C 뭐 이렇게. 뭐 그냥 예를 들어서 주사위 하나 던지는 시행만 봐도 짝수가 나오는 경우도 있고 홀수가 나오는 경우도 있고 뭐 소수가 나오는 경우도 있고 정하기 나름이잖아. 되게 많이 많은 사건들이 나오지, 그지? 그래서 그 그런 사건들의 관계가 독립 종속인 거야. 이해하냐? 하, 하나의 시행에서 여러 가지의 사건이 나올 수 있잖아. 그 여러 가지 사건에 대한 관계를 독립 종속이라고 얘기한다고. 그래서 근데 독립 시행이라는 거는 뭐냐면 이런 시행을 여러 번 했을 때 그 전체 상황 자체가 독립이냐 아니냐를 따지는 게 독립 시행이라고 생각하면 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주사위를 한 번 던지는 시행을, 이런 시행을 세 번을 했어. 그럼 이런 건 독립 시행이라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얘랑은 좀 다르지. 독립 종속은 한 번의 시행에서 여러 가지 사건에 대한 그, 그 관계를 얘기하는 거잖아. 근데 독립 시행은 이 한 번의 시행이 아니라 이런 똑같은 시행을 여러 번 했을 때 이 상황 자체를 독립 시행이라고 한다고. 이해하지? 어. 다른 거야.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이 독립 시행이라는 건 이제 똑같은 시행을 여러 번 반복했을 때 반복을 하고 그 반복되는 그 시행 하나하나가 서로 영향을 주지 않으면 독립 시행이라고 얘기하거든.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주사위를 세 번 던진다고 생각을 해봐. 주사위 세 번 던진다고 생각을 하면 이제 그 내가 첫 번째 던졌을 때 만약에 일의 눈이 나왔어. 그럼 두 번째 던졌을 때 나오는 눈이 이 앞에서 나온 일의 영향을 받아 안 받아? 안 받잖아. 그지? 이러면 독립시행이라고 생각하면 돼.
음.
이해하냐? 그래서 이제 반복이라는 거, 일단 똑같은 시행 여러 번 하는 거 세 번 하는 거지, 그지? 이게 반복이고, 그 다음에 독립이잖아, 서로. 서로 영향을 주지 않잖아. 이 세 번의 시행에 나오는 눈이 서로 영향을 주지 않잖아. 그러면 독립시행이라고 생각하면 돼. 그래서 문제에서 독립시행이라고 대놓고 주어지는 경우도 있는데 안 주어지는 경우도 있단 말이야. 그럼 너네가 그, 그 문제의 상황을 보고 아, 반복하는 개념과 이제 독립이라는 그런 개념이 들어가면 독립시행이구나 라고 너네가 판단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두 개를 잘 기억해야 된다고.
이해하냐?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것도 있잖아. 주머니에서 공이 한 뭐 예를 들어서 뭐 열 개 있다고 해볼게. 이걸 내가 하나를 뽑아. 그리고 그 공을 다시 주머니에 안 넣어. 안 넣고 또 뽑아. 그러면 이런 시행을 한 다섯 번 했다고 해볼게. 그럼 이건 독립시행이 되나? 안 되지. 왜냐면은 하나, 내가 앞에서 그냥 어떤 공을 하나 뽑았을 때 그 다음에 뽑는 공은 얘의 영향을 받잖아. 얘가 이미 나왔으니까. 근데 만약에 내가 뽑고 확인하고 다시 넣어. 이런 걸 다섯 번 했어. 이건 뭐야 그러면? 이건 독립시행이 맞지? 이해하냐?
네.
응. 그렇게 생각하면 돼. 그래서 아무튼 독립시행에 대한 확률을 구하는 건데 얘는 이제 어떻게 계산하냐면 어, 주사위를 내가 세 번을 던진다고 해보자. 세 번 던졌을 때 삼의 약수의 눈이 어, 두 번 나올 확률을 구하래. 이렇게 나왔다고 해볼게. 일단 그럼 주사위 세 번 던진다라는 것 자체가 그냥 독립시행이지. 맞지? 되게 많아. 뭐 동전 던지는 것도 있고 아니면 뭐, 뭐 시험 문제를 푸는 거, 스물다섯 문제를 푼다. 뭐 이런 것도 독립시행이라고 생각하면 돼. 오지선다형 뭐 스물다섯 문제 푸는 것도 독립시행이고, 사격 같은 것도 독립시행이고, 자유투 같은 거 있지. 승부차기 이런 거 다 독립시행이라고 생각하면 돼. 그치? 자, 여기서 이제 주사위 세 번을 던졌을 때 삼의 약수, 삼의 약수의 눈이 나올, 그러니까 두 번 나와야 돼. 일단 근데 삼의 약수의 눈이 이제 내가 원하는 사건이라고 생각하면 되거든. 그럼 삼의 약수의 눈이 나올 확률은 얼마야? 주사위를 한 번 던졌을 때?
삼분의
삼분의 일이지, 삼분의 일. 맞아?
네.
그러니까 이거는 이 시행을 한 번 했을 때 나올 확률을 찾는 거야. 이거는. 알았지? 어. 그럼 이게 이제 두 번 나와야 된대. 그러면 우리가 이제 주사위를 총 세 번 던지니까 자리를 세 개를 만든다고 생각을 할 거야. 자리를 세 개. 세 개의 자리를 만들어서 주사위를 만약에 그 세 번 던졌을 때 만약에 일, 사, 오 이렇게 나왔다 쳐볼게. 그럼 여기서 삼의 약수는 얘 하나잖아.
네.
그지? 어. 그럼 이거에 대한 확률을 내가 여기 쓴, 여기에다 쓴다고 해볼게. 요, 요, 요 자리에다가. 그럼 처음에 이, 얘는 삼의 약수니까, 삼의 약수가 맞으니까 첫 자리에 삼분의 일을 넣겠지.
네.
그지? 그 다음 얘는 삼의 약수가 맞아 아니야?
아니.
아니지. 그러면 삼분의 이를 쓰겠지. 아, 우리 두 번 나와야 되네. 요거 육이라고 할게. 아, 삼이라고 할게. 그 다음에 마지막 거 삼이 나왔으니까 삼의 약수 맞잖아. 그럼 뭐라 쓰면 돼? 삼분의 일 이렇게 쓰면 되겠지.
삼분의 일.
요런 식으로 쓴다고 생각해볼게. 그러면은 이제 요거 다 곱하면 되겠지. 이거 다 동시에 일어나는 거니까. 그치? 그래서 요거 계산하면 삼분의 일의 제곱에 뭐야? 어, 삼분의 이 요렇게 이제 써주면 되거든. 근데 얘가 이제 나올 수 있는 경우가 지금 같은 경우는 삼의 약수, 약수가 아닌 거 삼의 약수잖아. 이렇게 나올 수도 있지만 아니면 삼의 약수, 약수 아닌 거 나올 수도 있지. 아니면은
아니고.
아닌 거 약수, 약수 나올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총 몇 가지 경우야? 세 가지 경우지.
세 가지.
그걸 이제 확률로 하나씩 써보면 여기 이제 삼분의 일, 삼분의 이, 삼분의 일 나왔으니까 이제 삼분의 일, 삼분의 일, 뭐 삼분의 이가 나올 수도 있고 삼분의 이, 삼분의 일, 삼분의 일 이렇게 나올 수도 있잖아.
네.
맞아? 그러니까 이런 게 몇 개 있는 거야?
세 개.
세 개 있는 거니까 곱하기 삼을 할 거야. 됐어? 그래서 요걸 계산하면 이제 이 독립시행의 확률이 나온다는 거지. 이해하냐? 어.
그 여기서 이제 우리가 규칙을, 여기서 규칙을 찾아서 이걸 이제 공식화해서 외울 거거든. 그래서 그 외운 공식에다 이제 대입을 해서 계산, 계산을 할 건데, 자, 일단 이 삼분의 일과, 아니 삼부터 볼까? 삼, 이 삼이라는 숫자는 우리가 어떻게 생각할 거냐면, 내가 주사위를 총 세 번을 던졌잖아. 그래서 자리를 몇 개 만들었어? 세 개를 만들었지.
세 개,
세 자리 만들었잖아. 이 세 자리 중에 내가 원하는 사건이 몇 개가 들어가야 돼? 두 개가 들어가야지.
두 개,
두 번 나와야 되니까. 그치? 그래서 이 세 자리 중에 내가 원하는 사건을 쓸 두 자리를 선택하는 거야.
음,
고르는 경우의 수라고 생각하는 거지. 그 몇 가지야, 그게?
삼십,
삼 씨 이 가지지. 그래서 삼 씨 이라고 쓸 거야, 이제. 오케이? 그치? 조합이지, 당연히. 왜냐면 내가 이렇게 이렇게 뽑으면 여기 둘 다 똑같이 삼분의 일 넣을 거니까 순서 고려 안 하잖아.
네.
맞지? 그 다음에 내가 두 자리를 뽑았으니까 당연히 삼분의 일이 몇 개가 들어가? 두 개가 들어가겠지. 그래서 삼분의 일 제곱이라고 생각하면 돼. 어차피 넣고 나서 다 곱할 거니까. 그 다음에 남은 자리가 몇 개야?
삼분의 한 개.
어, 남은 자리가 한 자리잖아. 한 자리. 세 개에서 두 자리 넣었으니까. 그럼 한 자리가 이거의 여사건인 삼분의 이가 들어간다라고 생각하는 거지. 그러니까 삼 마이너스 이 제곱 이렇게 나오겠지. 됐어? 어. 그래서 요게 이제 공식이라고 생각하면 돼. 그래서 n번의 독립시행을 했을 때 내가 원하는 사건이 알번 나온다고 하면, 알번 나올 확률을 구하라고 하면 엔씨알에, 그리고 내가 원하는 사건의 확률을 P라고 하면 P에 알제곱에 그 다음에 이거 여사건이니까 일 마이너스 P에 엔 마이너스 알제곱으로 이렇게 계산하겠다는 얘기야.
음,
이해하냐? 그래서 이게 공식이라고 생각하면 돼. 이게 공식. 됐지?
예.
어. 자, 그럼 이번에는 잘 봐. 이렇게 해볼게. 주사위를 다섯 번 던졌어.
음,
다섯 번 던져서 육의 약수의 눈이 어, 세 번 나올 확률을 구하래. 그럼 어떻게 쓰면 돼?
오, 삼,
오 씨 삼이지, 그지? 곱하기 그 다음에
육의 약수
삼,
삼의 약, 육의 약수니까 몇 개? 아, 얼마야?
삼분의 이,
삼분의 이지. 삼분의 이가 몇 개 나와야 돼?
세,
세 개 나와야 돼.
세 번,
얘랑 얘랑 같아야 돼, 항상. 그 다음은 뭐야?
삼분의
삼분의 일이 몇 번?
삼분의 일,
두 번만 나오면 되지, 이제. 어, 오 마이너스 삼 번이니까. 요거 계산하면 된다고. 이해하냐?
네.
오케이. 그럼 이번에 이렇게 해볼게. 주사위를 열 번 던졌어, 열 번. 열 번 던져서 이의 약수의 눈이 다섯 번 나온대. 그리고 삼의 배수의 눈이 세 번 나온대. 이럴 확률을 구하래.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이번엔 사건이 두 개지? 내가 원하는 사건이.
음,
응, 어떻게 하면 될까?
따로 따로
십 씨 오지. 일단 십 씨 오. 어, 그지? 따로따로 하면 돼. 다섯 개 더해야지. 그 다음에 어, 이의 약수의 확률이 얼마야? 삼분의 일이니까 어떻게 해?
삼분의 일,
삼분의 일에 오 제곱 쓰면 되지.
오제곱,
다섯 개 넣고. 그 다음 또 삼분의 이.
삼분의 이,
이게 삼분의 이야?
오제곱.
삼의 배수의 눈이?
삼,
삼분의 일.
삼분의 일이잖아.
삼분의 일.
어. 삼분의 일이 몇 개 나와야 돼?
세 번.
세 번 나와야 돼. 그럼 뭐라고 써?
삼분의
삼분의 일.
삼분의 일에 세제곱?
세제곱.
쓰면 끝이야?
아니.
아니, 두 개.
그러니까 이건 이렇게 이, 이 자리 요걸로 생각을 해봐봐. 요걸로. 총 몇 자리 있는 거야?
열 자리.
열 자리.
열 자리 있어. 그 중에서 다섯 자리 뽑아서 이거 넣었어. 그럼 몇 자리 남았어?
다섯 자리.
다섯 자리 남잖아. 그 중에서 몇 자리 뽑아야 돼?
세 자리.
세 자리 뽑아서 이거, 이거 넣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뭐야 여기다.
오 씨
어, 오 씨 삼 곱하기 삼분의 일의 세제곱이지, 그지?
삼분의 일의 세제곱.
그 남은 자리가 두 자리지, 그지?
네.
두 자리는 이거랑 이거 제외한 나머지가 나와야 되잖아.
네.
그게 얼만데, 확률이?
삼분.
지금 그러니까 사하고 오잖아. 두 개잖아. 삼분의 일이잖아. 그게 몇 자리?
삼분의 일.
두 자리 남았으니까 삼분의 일의 제곱 이렇게 되겠지. 뭐 이 씨는 안 써도 되니까. 이 씨 어차피 곱해봐야 일이니까. 됐어?
네.
어. 그러니까 자리로, 그러니까 이렇게 만약에 사건이 여러 개 나오게 되는 경우는 이제 자리로 생각을 하는 게 좀 편하지. 이해하냐? 요거는 딱 내가 원하는 이, 이, 이 공식은 내가 원하는 사건이 딱 하나만 나왔을 때 이 공식을 쓰는 건데 대부분 이렇게 나오긴 하는데 가끔 이렇게 두 개 이상이 나오는 경우도 있어.
음.
그러면 이때는 이제 이런 자리로 생각하는 게 더 쉽겠지.
네.
이해하냐?
네.
어. 오케이.
완벽이.
응?